국내에서 최초로 개발된 극조 생종벼가 드디어 첫 수확의 기쁨을 맞이했습니다. 한경국립대학교가 지난 삼 년간 자체 연구 끝에 이뤄낸 성과인데요. 짧은 생육기간 덕에 식량 위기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최희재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들녘에 퍼진 이른 황금빛. 평년보다 한 계절 빠른 시기에 벼 수확이 한창입니다. 극조생종벼는 생육기간이 매우 짧아 빠른 수확이 가능한 새로운 품종입니다.
이 극조생종벼는 일반 벼보다 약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일찍 수확할 수 있어 올해 농사 일정도 크게 앞당겼습니다.
이 벼는 한경국립대학교가 이천시 농업인에게 받은 야생 볍씨를 삼 년간 연구한 끝에 개발한 성과입니다.
이 벼는 굉장히 일찍 심을 수 있기 때문에 먼 훗날 우리 한반도 전역에 걸쳐서 재배할 수 있는 이런 벼 품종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. 또 우리나라에서도 이모작이 가능한 그러한 벼라고.
특히 극조생종벼는 빨리 자라는 것을 넘어서 짧은 재배 기간에도 안정적인 수확량을 자랑합니다.
타 품종보다 시기가 빠르고 생산성도 괜찮고 품질도 좋아가지고 계속 재배하게 됐습니다.
이천은 예로부터 풍요로운 쌀 생산지로 농업인과 지역사회가 함께 품종 개발과 보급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.
최고의 벼 품종을 주력으로 재배하면서도 농업인 스스로 품종 개발에 나설 만큼 쌀에 진심인 도시입니다.
무엇보다 이 벼는 기후변화와 물 부족 등 어려운 환경을 극복할 미래형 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
이번에는 많은 알앤디를 통해서 그리고 아이티와 결합해서 새로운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를 통해서 어, 우리의 어, 식량 생산량도 증가하고 또 품질도 개량하려고 합니다. 아, 이런 기술을 어, 저희들이 많은 개발도상국과 협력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, 이런 나라들과 협력할 수 있도록.
빠른 생육과 강한 생존력을 갖춘 극조생종벼. 농민과 연구진의 협력이 일군 첫 수확이 우리 농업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고 있습니다. Btv 뉴스 최희재입니다.